네, 오늘 SM에 거울을 사러 왔는데 전신 거울 비슷한데 이게 2300페소, 한국 돈으로 한 5만원 정도 하죠. 네. 여기에도 거울이 다른 종류들이 많이 있는데 보통 우리 전신 거울로서 많이 쓰는 것들이 이런 것들은 좀 저렴하거든요. 이런 거는 얼마 하냐면은 700페소.
699.
예. 저렴하죠, 이런 것들은요. 예. 한국이랑 가격이 어떤가요? 비슷하나? 모르겠네. 아, 이거 거울로 비치게 되면 이 똥배만 보여가지고 영. 저는 그건 별로 거울을 안 좋아하는데 로즈 같은 경우에 맨날 거울 보고 사니까. 네, 이제 거울은 샀고, 이거 what's that? 아, 뭐.
Diet spoon.
<laughs> 숟가락도 하나 샀네요. 예, 근데 지금 또 필요한 것이 뭐냐면은, 저희가 이제 김치 만드는데, 로즈가 지금 양도 많아지고 또 자주 하다 보니까 현재 그 뭐 마늘이랄지 배 그런 걸 갈아 가지고서 이제 김치 속을 만드는데 그 가는 기구죠. 가는 기구가 너무 작아 가지고서 그 김치 만들 때마다 되게 고생을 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좀 큰 거를 있나 찾아보고 있는데 마땅한 것이 있나 모르겠네요. 예. 요거거든요. 예. 근데 요거는 이것도 좀 크기가 작네. It's small. It's most biggest. 집에 있는 것보다는 좀 커가지고서 집에서 한 두 번 할 때 이거 한 번 하면 될 것 같은데 우리가 원하는 사이즈는 아닌 것 같습니다. 3D is a Philippine brand. It's good. 큰 게 있으면 참 좋은데 현재 쓰는 건 한 요 정도 사이즈밖에 안 돼 가지고 되게 만들기 고생을 하거든요. 네. 아, 이거를 food chopper 또 food processor라는데 또 food chopper라고 또 부르나 보네요. 이것이 지금 1500페소입니다. 예. 그렇게 뭐 비싼 가격은 아닌 것 같은데 글쎄요, 이게 로즈가 찾는 사이즈인지 아닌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지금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기서 총 영수증 금액이 3000페소가 되면은 300페소를 할인해 준다 그러네요. 아까 그게 거울이 2300페소, 요것이 1500페소니까 뭐 요거 사면은 300페소 할인이 될 텐데 뭐 사장님이 알아서 하겠죠. 예. You decide, you buy? 예. 사겠답니다. 예. 김치 담그는데 조금이라도 좀 편리해야 되겠죠. 예.
I'll buy, huh? Hometown rice.
제가 여러 번 영상에서 소개시켜 드렸지만은 필리핀에서는 가전제품 사게 되면은 다 뜯어 가지고서 작동 시험을 한번 해보고 사지요. 네.
Yung TV.
네, 돌아가나 보겠습니다. 예, 잘 돌아가네요. 네, 계산을 하는데 정말 300페소 할인이 되나 한번 보겠습니다. 네. Wala discount. 아, 원래 3,800 있는데 3,500으로 discount가 되는군요. 아, 거짓말이 아니었습니다. 참, 의심 많은 이 늙은이 믿고 살아야 되는데 별별 걸 다 안 믿고 또 의심을 해봅니다. 네, 이 거울 무거우니까 또 이 친구가 주차장까지 다 배송을 해주겠죠. 네, 감사합니다. 필리핀 쇼핑몰은 이런 거는 참 편한 것 같아요. 무거운 거나 또 짐이 많게 되면은 이 종업원들이 차에까지 친절하게 다 배달을 해줘 가지고 아주 편합니다. 이럴 경우엔 팁을 얼마나 주는 것이 좋냐고 많이들 물어보는데, 여기 저 같은 경우에는 50페소입니다. 이럴 때는 이렇게 스타렉스처럼 큰 차 타는 게 아주 좋아요. 아주 편합니다. <laughs> 가뿐하게 들어갔습니다. 예. Thank you. 예. 지금 방금 사온 이 food chopper라 그러죠? 이거 가는 거. 지금 집에서 예전에 쓰던 거하고 비교를 해보니까 사이즈 차이가 엄청나네요. 이제 좀 로즈가 김치 만들 때 좀 수월해질 것 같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 오늘 총각김치 담그는 날 새로 산 이 food chopper로 지금 갈고 있는데 아주 편하다 그럽니다. 양이 워낙 많이 들어가니까 예전에 비해 가지고 훨씬 더 쉽게 김치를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아주 1,500페소 투자한 효과를 보고 있네요. 아이고, 잘 됐습니다. 많이 힘들지 않다고 그러는데 아유, 괜찮습니다. 총각김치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잘 절여진 이 총각무하고 잎사귀를 갖다가 넣고 비비기 시작하면 되죠. 네. 쪽파도 뿌려주고, 네, 그 다음 이제 양념을 섞어줍니다. 네. 다시 또 그 위에 절여진 무를 얹어주고, 예. 양이 많기 때문에 한 번에 다 섞어가지고 하면 힘들어가지고 중간중간에 이렇게 양념을 넣어가지고 만들고 있습니다. 예, 엄청난 양이네요. 이게 한 30kg 정도 되는 양인데, 예, 지금 맛있게 만들어져 가지고 또 여러분들이 이 총각김치를 많이 기다리시니까, 예, 금방 또 판매가 되겠죠. 네, 사온 유리를 지금 부착을 하고 있는데, 아파트에 살면 이런 점이 좋죠. 여기 항상 이거 maintenance를 해가지고 이거 건물 수리해주는 친구가 있는데, 이 친구한테 부탁하게 되면 집 수리랄지 이런 거 부착물 같은 거는 뭐든지 다 해결이 가능합니다. 저 같으면 도저히 할 수 없는 것을 갖다가 몇 분 만에 뚝딱뚝딱 해버리네요. 아이고, 참 기술 좋습니다. <laughs> Very good.
Itanggal yung paa.
<laughs> Wow, 이거
Eh, may hangin. Hindi na natanggal.
피팅룸이 됐어, 피팅룸. <laughs>
Nakahot lang siya.
아, 좋습니다. 예.
Dalawa lang.
오늘 슈퍼 나온 길에 저의 전 직장이었던 진로 소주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요? <laughs> 안타깝게도 진로 소주 진열이 제일 밑에 돼 있네요. 예. 현재 진로 소주가 참이슬, 프레시, 일반 참이슬 오리지널 이런 것들이 한 병에 100페소씩 여기 퓨어골드라는 슈퍼에서 팔리고 있는데, 요 위에 보게 되면 진로 소주병이랑 똑같은 것들이 많이 있거든요. 요거는 진로 제품이 아니라 필리핀 제품입니다. 예, 그러니까 짝퉁들이죠. 예, 이건 한 병에 85페소. 예, 훨씬 싸게 팔고 또 진열도 좋은 곳에 진열되어 있는데, 사람들이 이 한글만 보고서 이거를 진로 한국 제품인 줄 알고 사는데, 이거 보시게 되면은 진로라는 마크가 없거든요. 이런 거는 진로 제품이 아닙니다. 진로 제품은 여기에 있는 것처럼 이렇게 두꺼비 마크가 선명하게 새겨져 있죠. 네. 전 직장이다 보니까 이런 게 좀 관심이 또 많이 가네요. 예. 또 이쪽에도 보게 되면은 이제 순수한 소주가 아닌 약간 좀 이게 뭐죠 이게? 이슬, 자몽 이런 것들 있는데, 이런 것들은 진로 제품이죠. 한 병에 100페소씩입니다. 근데 이런 유사한 제품들이 또 여기도 있습니다. 이런 것들도 진로 제품이 아니라 필리핀에서 만든 가짜는 아니죠. 근데 그래도 상표를 도용한 그런 거를 많이 팔고 있습니다. 그만큼 진로의 인기가 필리핀에서 좋다는 반증이기도 합니다. 지금 여기서는 한 병의 진로 소주가 100페소에 팔리고 있는데 한국 슈퍼에서는 얼마나 하는지 모르겠네요. 나중에 한번 자막으로 한국 슈퍼 가격을 알아가지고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진로에서 파견된 통신원이 마닐라에서 전해드렸습니다. 네, 오늘은 김치 담그는 날입니다. 그저께 만들었던 총각김치 30kg는 만들자마자 하루에 다 완판이 되어버렸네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그래서 오늘 다시 또 배추김치를 만들고 있는데, 배추김치야 이런 배추를 수시로 살 수 있기 때문에 상관이 없지만은 이 총각김치에 필요한 무는 사기가 되게 좀 힘들거든요. 매주 나오면 좋겠는데 그렇게 되지가 않고 한 보름이나 20일에 한 번씩 이게 바기오에서 나오더라고요. 수급에 어려움이 있는데 만들자마자 아주 판매가 다 되어 가지고 기분이 좋습니다. 그리고 드셔보셨던 분들이 다들 맛있다 그래 가지고 아주 기분 좋게 만들고 있습니다. 지금은 또 맛 좋은 포기김치를 만들고 있습니다. 이 포기김치도 지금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지금 담아놨는데 벌써 주문이 한 20kg가 들어왔네요. 예, 그래서 참 이 팬데믹 시대에 이 김치 때문에 먹고 삽니다.